기존에는 좀 금융 쪽에 집중을 해서 공부를 했었는데 이 수업을 들음으로 인해서 이런 좀 디지털 관련된 빅데이터 관련된 이런 새로운 세계가 있다는 걸 경험을 하게 돼서 이 수업이 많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. 피비엘 기반 금융 빅데이터 전문가 과정 이 기를 수료한 서준식입니다. 저는 비전공자이지만 금융 쪽으로 취업을 원하고 있어서 이쪽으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. 어, 제가 프로젝트 이 리더를 했었는데 해커톤이랑 프로젝트 일 하면서 좀 이게 아쉬운 점이 있어가지고 그걸 좀 제가 좀 주체가 돼서 좀 개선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자원해서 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지금 은행이랑 좀 금융공기업 쪽을 좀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네. 요즘 좀 금융권 화두가 업무의 전산화라던가 전반적인 조직의 디지털화 이쪽이 화두인데, 그쪽에서 원하는 인재상이 이런 금융 쪽 지식도 있지만 디지털 쪽 소양도 있는 분을 원한다고 해서 저도 그런 융합 인재가 되기 위해서 이런 수업을 들었는데 그런 측면에서 이 수업이 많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. 기존에는 좀 금융 쪽에 집중을 해서 공부를 했었는데 이 수업을 들음으로 인해서 이런 좀 디지털 관련된 빅데이터 관련된 이런 새로운 세계가 있다는 걸 경험을 하게 돼서 앞으로도 이쪽으로 더 지식을 더 쌓고 뭐 자격증도 쌓, 더 딴다던가 하면서 이쪽 기술을 더 발전시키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